곰이 나온다는 표지판인가 이게? 여기는 이제 바르샤바 근교 모들린이라는 곳에 있는 이제 포트리스 이제 뭐 요새 같은 곳에 왔는데, 여기는 이 건물은 예전에 한 100년 전에 이제 군인들이 쓰던 이제 병영 건물로 쓰여졌다고 하는데 지금은 그냥 폐허가 돼 있어요. 언덕 밑에 이제 무슨 건물 같이 지어놨는데 여기 뭐 있어요 안에. 들어가지 말라고 표시되는데 지금 사람들 들락말락 하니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제 폐허가 된 이제 건물이에요. 술병들 뭐 지금 뭐 애들 와서 도는 것 같은데 무슨 용도로 쓰여진 건지 모르겠지만 이제 뭐 은폐하거나 뭐 여기 안에 숨어 있는 비밀의 장소 있지 않을까. 이 안에는 꽤 넓네요. 와, 넓은 공간이 있어요. 또 이쪽 비밀 통로가 있네요. 무섭다. 이제 나가야지. 이 밤에 여기 공포 체험하러 오면은 엄청 무서울 것 같아. 이 시설은 이제 문이에요. 게이트인데, 이제 이 포트리스 요새 뒤편에 이제 문이 두 개가 있는데, 이제 여기 뒷문으로 도망치기 위한 용도였다고 합니다.
한참 걸어왔는데 또 계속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뭐 요새 건물 치고는 이제 폴란드에서 가장 큰 규모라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뭐 바르샤바랑 뭐 다른 인근까지 이제 성벽을 쌓았는데 뭐 총 길이가 2km가 넘는 이제 길이로서 유럽에서 가장 이제 규모가 큰 요새라고 하네요. 저 문을 통과를 해서 저 이제 반대쪽을 보려고 했는데 오늘 뭐 마라톤 대회를 한다고 막아놨네요. 뒤편으로 이제 뭐 공원을 쭉 한 바퀴 이제 돌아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굴 같은 게 있는데 이거 뭘까? 여기 뭐 관광지는 아닌데 역사적인 장소라서 뭐 이제 관광객들이 있을 줄 알았는데 뭐 이제 교통편도 여기는 불편하고 이제 외곽에 있기 때문에 사람이 없습니다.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그냥 뭐 여기서 이제 조깅이나 뭐 산책하는 이제 주변에 공원이 있고, 여기는 그냥 폐허로 남겨져 있는 건물들이에요. 1832년부터 1844년까지 방어를 하기 위한 이제 근데 겨울이 이제 다가와서 낙엽도 이제 다 떨어졌네요. 이게 평지가 아니라 중간중간 이제 언덕이 이렇게 듬성듬성 있는데 이거 다 이게 군사시설인 것 같아요. 다 밑에 벽돌로 이제 공사가 되어 있네요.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봐야 되겠다. 경사가. 아무것도 없네. 여기도 이제 비밀 공간인 것 같아요. 아까는 해가 이제 떴다가 이제 금세 또 흐려지네요. 겨울에는 이제 해가 4시 되면은 해가 져서 어두워집니다. 또 오늘 뭐 조용하게 산책을 잘했던 것 같아요.